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남성분들이 궁금해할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여성이 남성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주요 요소 10가지입니다. 첫인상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모두들 잘 아실 거예요. 그러면 여성들이 남자를 처음 만났을 때 어떤 요소들을 보고 첫인상을 결정하는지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외모와 스타일. 여성들은 첫인상에서 남성의 외모와 스타일을 많이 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옷을 얼마나 비싸게 입느냐가 아니라 깔끔하고 본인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유지하는 거예요. 특히 상황에 맞는 단정한 옷차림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2. 청결함. 머리카락 상태, 손톱, 피부 상태 등 작은 부분까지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신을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주는 것이죠. 3. 말투와 목소리 톤. 말투와 목소리도 매우 중요한 요소예요. 부드럽고 진정성 있는 말투가 호감을 사기 쉽죠. 공격적이거나 거친 말투보다는 상대방을 존중하는 말투가 긍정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4. 눈 맞춤. 눈을 맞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눈을 피하면 자신감이 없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오랫동안 응시하는 것도 불편할 수 있으니 자연스럽게 눈을 맞추며 대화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5. 미소. 미소는 정말 강력한 무기입니다. 첫 만남에서 자연스러운 미소를 짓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에게 큰 호감을 줄 수 있어요. 진심 어린 미소를 연습해보세요. 6. 자신감 있는 자세. 등을 펴고 당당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요. 자신감 있는 태도는 사람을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죠. 그렇다고 너무 오버하지 말고 자연스럽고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 유머 감각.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은 어디서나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특히 처음 만난 자리에서 적당한 유머를 던지는 것은 긴장감을 풀어주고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들 수 있죠. 8. 관심과 경청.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진심으로 경청하는 태도는 매우 중요한 요소예요. 상대방에게 관심을 표현하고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화면 전환 마이너스 관심과 경청 예시 장면 추가. 여성들은 자신만의 취미와 열정을 가진 사람에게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열정적으로 이야기하는 모습이 매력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이죠. 10. 감정 조절 능력. 마지막으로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는 능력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첫 만남에서 과하게 감정적이거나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좋지 않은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차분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10가지 요소가 첫 만남에서 좋은 인상을 남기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요. 첫인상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것을 결정하기 때문에 작은 부분에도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여러분은 어떤 요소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